Gravity.
안녕하세요. 오리진 가이드의 지엠 세니아예요. 지엠 세니아의 영상 가이드 중급편 구 탄. 라그나로크 오리진에서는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데요. 옷장 기능을 통해 머리, 얼굴, 입 등 장식과 의상 변경이 가능해요. 이번 가이드에서는 장식 및 의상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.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의상, 장식 아이템을 수납하고 원하는 의상들을 미리 입어볼 수 있는 곳, 바로 옷장이에요. 옷장 역시 오른쪽 위 자동사냥 버튼 옆에 십자가를 터치하면 확인할 수 있어요. 원하는 장식이나 의상이 있다면 터치해서 획득 경로를 알 수 있어요. 왼쪽 아래에 있는 수납 버튼을 누르면 아이템을 수납할 수 있어요. 수납한 아이템은 외형 적용 버튼을 터치하면 외형 적용이 가능해요. 먼저 수납을 하면 그 액세서리에 맞는 스타일 점수가 증가하고 언제든지 옷장을 열어 그 액세서리의 외형만 적용시킬 수 있어요. 외형 적용한 액세서리의 능력치는 적용이 되지 않으니 현재 장착 중인 아이템의 외형이 아닌 다른 아이템의 외형을 적용시키고 싶을 때 필요한 기능이에요. 그 외에 얼굴, 장식, 의상 등 다른 탭을 눌러서 아이템을 터치해보면 해당 외형을 적용시켰을 때의 모습을 언제든지 볼 수 있어요. 세 줄 요약. 옷장 기능을 통해 장식과 의상을 변경할 수 있어요. 원하는 의상을 얻고 싶다면 획득 경로를 확인해보세요. 아이템 수납 후 외형 적용으로 능력치를 제외한 외형만 적용시킬 수 있어요. 다음 가이드에서는 헤어 및 렌즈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